탈레반의 점령으로 인해 아프가니스탄은 또다시 모두에게 버림받은 지옥의 땅이 되었습니다. 탈레반은 정당한 정부를 설립하고 정상적인 국가 업무를 빠르게 개시할 것이라 호언하였지만 막상 현재 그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끔찍한 학살의 연속입니다. 또한 조금 전 탈레반 정부에서 발표한 수많은 문서 중에는 십오 세 소녀부터 사십오 세 미만의 과부를 정부가 소유하게 하여 탈레반이 이번 아프간 점령에 혁혁한 공을 세운 영웅들에게 선물해준다는 일방적인 통보도 있었습니다. 미국이 이십 년간 지켜온 아프간인들의 인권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처참한 순간입니다. 특히나 여성 인권이 몰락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은 여성은 직업을 가질 수도 없고 의사에게 진료를 받을 수도 없습니다. 말 그대로 남성에게 속한 한낱 소유물에 불과한데요. 때문에 한 아프간 여성 시장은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나는 이제 갈 곳이 없습니다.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때문에 저는 여기에 계속 남아있습니다라며 탈레반 군인들이 밀고 들어오는 와중에도 시청사에 남아있는 이유를 밝혔었는데요. 그녀는 이미 십오 일 탈레반에게 잡혔다는 소식을 알려왔고 이후에는 여자가 남자를 통치했다는 이유로 참수당했습니다. 몇 번이고 말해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이곳 아프가니스탄은 생지옥이나 다름없습니다. 때문에 이곳을 빠져나가기 위한 최후의 현장, 카불 국제공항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입니다. 더 가디언, 비비씨, 엔비씨, 뉴욕타임스 등의 외신에 따르면 미국과 영국 등의 선진국이 우선적으로 탈출 작전을 개시하여 이곳에서는 쉴 새 없이 군용기가 뜨고 있는데요. 일부 유출된 군용기의 내부 사진을 보면 비단 영국인과 미국인뿐만 아니라 그동안 외국에게 협조적이었던 아프간인들조차 이곳에 남아있으면 개죽음을 당할 것이 뻔하기에 일단 수송기에 탑승하여 대탈출 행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렇게 만석이 된 항공기에 못한 이들은 항공기가 이륙하는 와중에도 달려들어 바퀴문, 날개 등에 매달리는 절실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항공기가 이륙하고 난 후에는 대부분 바닥으로 떨어지긴 했지만 미처 내리지 못한 몇 명은 항공기가 높이 이륙하고 나서야 항공기의 속력과 바람의 세기를 이기지 못하여 바닥으로 추락하는 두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끔찍한 모습이 관측됩니다. 이보다 허무한 죽음도 없을 텐데 그들은 이렇게라도 목숨을 걸고 싶을 정도로 아프간에 남는 것을 더 끔찍하게 여긴다는 반증이겠죠. 수십 명의 아프간인들이 항공기에서 떨어져 목숨을 잃고 공항에서는 이 시신들을 수습해가는 차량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것은 현재 있는 한국인들의 신변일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칠 년까지만 해도 다산 부대가, 이천십사 년까지 피알티 파르반 부대가 아프간에 주둔되어 있었지만 현재는 따로 주둔하고 있는 부대가 없기 때문에 현재 한국인들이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는지 걱정하는 국민들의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만다행히도 한국은 올해 상반기 급변해가는 아프간의 정세 상황을 지켜보며 만일의 사태를 대비한 엠오유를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아프간에서 유사 상황 발생 시 한국 공관원들의 철수를 미군이 지원한다 라는 양해각서를 미군과 체결한 것이었죠. 덕분에 이번 사태가 발생하자마자 한국의 공관원들은 대사관에서 공항까지는 미군 헬기를 타고 이동한 뒤 공항에서 인근의 중동 제삼국으로는 미군의 수송기를 통해 탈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업적 이유로 최후까지 남아있던 한국인 자영업자 한 명 역시 우리 시간 십육 일 밤 아홉 시 기준으로 출국 비행기에 안전하게 탑승한 가운데 이제 아프간에 남아있는 한국인은 최태호 대사 등 총 세 명뿐입니다. 그들은 아직 공관 업무가 남아있다며 모든 일을 마친 후에서야 아프간을 뜨겠으며 자신들은 안전한 곳에 있으니 부디 걱정 말라는 메시지를 한국의 언론에게 보냈다고 하는데요. 탈레반의 대대적인 공격이 시작되자 아프간의 대통령도 돈다발을 헬기에 싣고 도망을 쳤는데 자신의 임무에 끝까지 책임감을 갖는 우리 공관원들의 모습에 국내 네티즌들은 감동을 느끼는 한편 목숨이 가장 소중하니 하루라도 빨리 안전한 대한민국으로 돌아오라 아우성입니다. 아프가니스탄 정부군은 미군으로부터 막강한 무기를 지원받았고 미군의 소수정예 특수부대 그린베레로부터 교육받은 규모 삼만의 아프간 코만도 특수부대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탈레반을 상대로 꽤나 선전을 펼쳤고 탈레반 이외의 다른 무자히딘 세력인 이스마일 칸 등과 협력하여 오히려 탈레반을 반으로 갈라버릴 수 있는 상황까지 이르렀었는데요. 그럼에도 아프간 정부가 패배한 이유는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이것을 제외한 모든 분야에서 아프간 정부가 부족했기 때문이죠. 부패한 정부는 미군으로부터의 지원만 더 많이 받기 위해서 제대로 된 교육도 받지 않은 이들을 군대에 편입시켜 군인의 머릿수만 늘리기 급급했습니다. 나라를 지켜야 한다는 의무감도 없는 이들이 군인이 됐으니 아프간 정부군 내에서는 정부를 위해 싸우는 게 목숨 걸 만큼의 일은 아니다 라는 의식이 팽배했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패배의식에 찌들어 있는 이들을 이십 년 동안 보호해온 미군이 정말 대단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요. 그렇게 미군들은 아프간에서 철수한다는 소식이 들리자 군인으로서의 가치도 제대로 못 느낀 이 땅에서 드디어 벗어날 수 있다는 소식에 기쁨을 감추지 못한 것입니다. 실제로 미국은 아프간에서 철수를 선언했을 때 싸울 의지가 없는 아프간에 더 이상 미군을 보낼 수 없다 하였습니다. 이후 아프간의 수도 카불이 고작 몇 주 만에 함락됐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아프간에 파병된 경력이 있는 미국의 베테랑들은 하나같이 실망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개고생을 했는데 겨우 몇 주 내로 무너지다니 너무나도 실망스럽고 우울해집니다. 우리가 아프간에서 정말로 좋은 일을 했으니 헛짓거리였다는 생각이 들진 않지만 더 잘할 수 있었지 않을까 하는 후회가 들기도 하네요. 솔직히 아프간에 파병됐던 사람이라면 언젠가 일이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빈라덴이 사살되자마자 바로 철수했더라면 내 동료 열두 명은 여전히 살아있었을 테니 더 좋았을 테지만요. 아프간에서 전사한 내 동료들입니다. 형제들이여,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이 지구상에서 가장 어두웠던 곳에 빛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을 제대로 수행했고 의로운 노력을 했습니다. 우리는 수천 수만의 테러리스트들이 절대로 곱게 늙어 죽는 일이 없도록 했습니다.
미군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 역시 며칠간의 기자회견 속에서 바이든이 초래한 사이공 참패의 재현, 치욕적인 실수라는 조롱을 듣고 있지만 바이든 대통령의 답변은 단호했습니다. 아프간 전쟁의 목표는 미국에 대한 테러 방지였고 이는 성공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프간 군대에게 오랜 기간 최고의 훈련과 무기를 제공했지만 그들에게 싸울 의지를 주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았다. 더 이상 미국의 아들과 딸들을 희생시킬 수 없다. 물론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상황이 나빠진 건 인정한다. 그래도 내가 이렇게 세상의 비판을 받을지언정 아프간에서의 미군 철수를 다음 대통령에게는 넘기지 않겠다. 그의 답변을 들은 기자들은 아무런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미국의 대처에 대해서는 왈가왈부를 할 수 있을 테지만 근본적으로 아프간에게 싸울 의지가 없으면 어느 것도 해결될 수 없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기 때문이죠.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느닷없이 주목받고 있는 것은 한국입니다. 다음의 그래프는 미국이 여태까지 전쟁에 사용했던 비용인데요. 초록색 선은 명목적인 달러 규모를 나타내는 선이고 파란색 선은 당시 미국의 지디피 대비 규모를 나타내는 선입니다. 약간의 오르고 내림이 있긴 하지만 미국이 여태까지 사용해온 전쟁 비용은 조금씩 우상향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하지만 미국의 달러 가치가 과거에 비해 현저히 떨어진 것을 감안하면 사실 미국의 전쟁 비용은 갈수록 줄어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디피 대비 규모를 나타내는 파란색 선을 보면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시작된 베트남 전쟁에 미국은 지디피 대비 팔 퍼센트의 비용을 소모했고 천구백팔십 년대 소련에 대항한 냉전에는 지디피 대비 육 퍼센트 비용을 소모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세기 들어 시작된 이라크전, 아프간전에는 지디피 대비 사 퍼센트 비용을 소모하였죠. 빠른 속도로 줄어드는 것이 눈에 띄게 보이는데요. 이 그래프에는 사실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베트남 전쟁의 직전인 천구백오십 년대로 돌아가면 미국이 지디피 대비 무려 십칠 퍼센트 비용을 소모한 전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천구백오십 년부터 천구백오십삼 년까지 진행된 한국전쟁입니다. 미국이 한국전쟁 때 얼마나 목숨을 걸고 아시아의 최빈국인 한국을 위해 생면부지인 남의 땅, 남의 민족을 지키려 했는지 체감됩니다. 전쟁에 참전했던 미군 베테랑 중 베트남 전쟁과 아프간 전쟁에 참전했던 이들은 모두 허망을 감추지 못하고 있지만 유일하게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이들은 아직까지도 자신의 선택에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베트남은 결국 공산화되고 말았고 아프간은 이슬람 세력에게 전부 잠식되고만 반면 한국은 현대 국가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경제 강국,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눈부신 성장을 해냈기에 그들은 자신의 행동에 자부심을 느끼는 것일 테지만 막상 미군 베테랑들과 인터뷰를 하면 그들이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꼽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들은 뼛속까지 군인입니다. 사실 그 나라가 경제적으로 대국이 되든 말든 그것은 그들에게 이차적인 문제에 불과하죠. 전장에서 자신들이 얼마나 군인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가, 함께 싸우는 동료들과 얼마나 후회 없는 전투를 치르는가가 군인인 자신들에게 있어 가장 큰 가치일 것입니다.
그리고 월남전, 아프간전 때의 남베트남과 아프간 공화국은 미군으로부터 막대한 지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땅과 가족 그리고 자유를 지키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전쟁에서 이기고자 하는 의지가 현저히 부족하였습니다. 미군들은 조국의 명령으로 현장에 파견돼 있긴 했지만 대체 자신들은 무엇을 위해 싸우는지 항상 의문을 가졌죠. 이들은 자유를 원하지 않는데 우리가 자유를 강요하는 게 아닐까 라는 것이 그들이 매일 품었던 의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미군이 잠시 자리를 비운 가장 취약한 순간에도 한국군은 현저히 떨어지는 국방력으로 낙동강 최후 방어선을 삼 개월이나 버텨냈습니다. 북한은 당시 미국과 대등한 군사력을 자랑하던 소련의 최신 무기를 지원받은 상태였는데 이를 상대로 국군이 삼 개월이나 버틴 것은 기적에 가까웠죠. 그리고 이에 감동한 미군은 이들은 정말로 스스로 자유를 갈망하고 있다라며 유엔의 결의를 얻어내 세계 수많은 국가들의 파병을 이끌어냈습니다. 유엔군이 인천 상륙작전에 성공하여 압록강까지 진군하고 중공군의 개입으로 엎치락뒤치락하는 와중에도 한국인들은 비단 국군뿐만 아니라 전쟁과 관련 없는 수많은 민간인들도 군인의 일거수일투족을 도우며 한반도의 자유를 끊임없이 갈구하였습니다. 한 참전용사는 한국이 오랜 기간 일본에게 점령당하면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독립운동을 이어온 원동력이 무엇인지 나는 현장에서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했다. 그들은 자신들의 땅과 가족을 지키려는 의지가 너무나도 강하다. 한국은 한 명의 영웅 따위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 한 명 한 명이 모두 영웅인 나라였다 라는 회고록을 남기기도 했죠. 실제로 한국은 전쟁이 끝난 후에도 각종 군부 독재 등으로 암흑기를 겪긴 했지만 그때마다 어디서 나왔을지 모를 불특정 다수 시민 영웅들의 등장으로 빼앗긴 자유를 여지없이 되찾아오는 기적을 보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프간이 탈레반에게 빼앗긴 지금 미군 베테랑들은 한국의 사례를 지속적으로 언급하며 한국만큼의 의지가 없으면 지금의 미국이 열 배 규모의 군사대국이 된다 한들 미군의 도움을 받고 자유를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국가는 없을 것이다 라는 평가를 남기고 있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아프간이 미군 철수가 시작된 지 불과 몇 개월 만에 함락되자 한국도 주한미군이 철수하면 북한에게 순식간에 집어삼켜질 것이라 조롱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미군 베테랑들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로 비판의 글을 끊이지 않았는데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이보다 큰 모욕이 있을까? 남쪽은 행여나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더라도 국민들은 끝까지 확실하게 싸울 것이다. 내가 현장에서 만난 한국의 군대는 정교하고 현대적이며 다재다능했습니다. 훌륭한 장비를 갖추고 고도로 훈련된 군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결코 비교 대상으로 오르지도 못합니다. 자신이 얼마나 무식한지를 자랑스럽게 보여주었네요. 한국의 명예로운 문화는 아프가니스탄의 군벌 봉건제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한국인들은 단단합니다. 그냥 멍청이의 발언에 불과합니다. 한국군은 북한군에서 살아 숨쉬는 쓰레기들을 모조리 소멸시킬 것입니다.
우습네요. 한국의 모든 남성들은 군복무를 합니다. 우리는 육십만 명의 현역 군인과 삼백오십만 명의 예비군을 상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